예, 이 차는 FPT 4.5톤 280마력입니다. 예, 라파세나풍파워 10단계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가고차입니다. 장축단 축단 4.5톤입니다. 예, 라파세나풍파워 연료정류기 3단계, 오일 재생 시스템 3단계, 예, 흡배기 다 해갖고 이 차는 완전 10단계 했습니다. 자, 탑을 내리고 한번 시동을 걸어보죠. 예, 시동 걸어보시죠. 호까지 저기, 예, 빠지게 싹 호까지 해주시죠. 예. 오일이 엔진, 우리 오일 정주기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지금은 크랑크가 오일을 때리고 있다고 지금. 그래서 무거워요. 예. 이제 오일이 다 넘어갔습니다. 자, 호까지 한번 줘보시죠. 어때요? 부드러워요? 가볍게 올라가죠 지금.
좀 부드러워져.
예. 예. 그리고 지금 풀악셀을 밟아도 소리가 밖으로 나는 파장이 조용하잖아요. 전에보다. 고르잖아요, 소리가. 핸들 잡아보이소. 핸들도 이렇게 하면 충격이 많이, 진동이 많이 느껴지는데 진동이 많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예.
예. 지금 막 악셀 페달 반응도 막 가볍고.
예, 좀 많이 작아져.
예, 예. 지금 운행할수록 더 좋아져요. 카본하고. 이제 17만 뛰네.
예.
17만 3천. 몇 년식이에요?
2017년 4월 말. 2년 좀 넘은 거지.
2년 좀 넘네. AS 끝났어요?
모르지, 나는 뭐 에이스 끝난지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다니니까.
아, 상관없습니다. 별 이상 없이 쓰면 됩니다. 아, 우리 사장님은 유튜브 얼마나 보셨어요?
많이 봤죠?
<laughs> 근데 아무도 안 달았잖아요.
아무튼 뭐,
주차장에 아무도 안 달았잖아요.
안 달았죠. 오늘 내려가면 아마 주차장 기사들 많이 볼 거야.
<laughs> 우리 사장님 이제 많이 홍보해 주있어.
예.
예, 뭐 요즘은 아끼지 않으면 이제는 전멸입니다.
맞아요. 나가는 게 없으려고 나도 이거 다른 건데, 뭐.
<laughs> 예, 막 이거 20년 전부터 아낀 사람은 저 차 한 대 공짜로 얻었다니까. 차 한 대 진짜 20년 동안 계산해 보이소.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우리 사장님은 이 차 가지고 뭐 앞으로 10년 이상 더 운행해야 될 게고, 예? 10년 이상 운행을 해야 될 게고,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이소.
예. 예.
우리 사장님은 또 차에 대해서 너무 잘하니까 광고도 많이 해줄 것 같아. 예, 이래가지고 지금 오일 새는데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됐습니다. 아, 소리가 너무 조용합니다. 여기 뒤에서 들을 때는 소리가 억수로 시끄러운 소리로 들리는데 원래는 밟을 때 소리 파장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제가 볼 때니까. 예, 됐습니다. 이 차는 뭐 공간이 넓어가지고 윙바디보다 넓어가지고 아주 잘 장착이 됐습니다. 예, 연료 정리기, 필터, 오일 재생기 이렇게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FPT 이 차는 제가 유로6 중에는 제일 많이 달았습니다. 유로6 중에는. 이걸 장착을 하게 되면 왜 좋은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매달어가 새 매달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 매달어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이 크롬 도금인데 그 다음에 실주 도금이 나오고 이게 무조건 깎아먹게 되어 있습니다. 왜? 크랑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boring이란 걸 하잖아요. 우리가 Dutch boring하고 폼 boring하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다 깎아먹고 나면 이렇게 뻘겋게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뻘겋게 돼 있잖아요. 크랑크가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요 방향으로 돌았기 때문에 여기는 안 깎아먹고 요 안쪽이 깎아먹었잖아요. 크랑크가 요 방향으로 돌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 상태 된 데서 계속 하면 어찌 되냐. 이렇게 피스톤 매달아가 이렇게 깎아먹습니다. 깎아먹기 가져봅니다. 한번 일어나 보이소. 매달어가 새겼을 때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계속 오일 갈면 이렇게 돼요. 깎아먹으면 실주도금이 나오잖아요. 실주도금이 나왔는데도 계속 하면 어찌 되냐. 이제 이거 일어나 버리는 거야. 일어나면 어찌 되는지 알죠? 크랑크를 씹어버려요. 크랑크 씹으면 크랑크를 못 써.
예.
예, 그래서 최소한 그걸 방지는 해. 우리 것이 보리빨이 치는가 안 치는가. 이래갖고 내가 수십 대를 보는 뻔했다고. 왜? 노란 색깔이 나오면 무조건 보내거든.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달아져 있는 거야. 어떻게 알고 왔냐고 한다잖아요. 엔진 소리는 너무 좋거든. 근데 까보면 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 야, 어찌 알고 왔냐고 그런다잖아요. 정비하는 분들이. 그런데 요건 얼마나 모르는가. 요 칼로 긁어보세요, 한번. 이게 얼마나 모르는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
아, 이거 긁어지고 지금.
예. 지금 쇠가 일어나죠?
예, 예.
쇠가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예, 예.
반짝반짝 하잖아요. 하얀 거 일어났잖아요.
예, 예.
이게 오일이 아무리 여기서 올라와도 이게 그가 경계 윤활이라 갖고 첫 시동 걸 때 하고 또 고바이 짐 싣고 갈 때 부하 걸릴 때는 이 산과 가격이 높은 쪽부터 pitting 현상이 일어나서 반드시 마모가 되게 돼 있다고 오일 책자에 나왔다니까. 쉘 오일 책자에 보면 엔진이 언제 마모가 되냐, 첫 시동 걸 때 하고 또 고바이 올라갈 때
예, 겨울에.
부하 걸릴 때 무조건 이걸 걸고 시동 끌 때 부하가 무조건 엔진이 마모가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이걸 장착을 하면 그러면 왜 좋냐? 항상 우리 걸 달면 8, 90%는 매일 색깔은 나오던 게 안 나와. 내가 좋은 애가 벤츠가 이걸 타고 얼마 안 타고 중고차를 사갖고 왔어. 480 모래 덤퍼는 차인데 사갖고 와가지고 전화를 하면 자기가 이제 힐타를 갈았을까요? 우리 멀리서 왔으니까. 그 색깔이가 안 나왔다 이거 하나도. 그걸 들어갖고 얼마 있어갖고 엔진이 뭐 실린더 블록이랑 깨뿌리, 실린더, 피스톤 컨로드가 빠지면서 뭐 엔진이 엉망이 됐다 이래갖고 완전 보링을 했는데 내가 그럼 저 보링할 때는 좀 잠그라고 했거든. 운행하고 나서 일어났다고. 갖고 첫 번째 이제 운행하다가 첫 번째 힐타를 갈았는데 이 몇 개 벗겨진 걸 본 거야. 아니 이거 사고 나고 고장 나기 전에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왜 이게 이렇게 많이 나왔게 자기는 이제 불안한 거야 또. 엔진을 한번 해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죠. 우리 사장님 차는 이미 이렇게 벗겨진 상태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 하얀 것을 한 번도 못 봤죠. 힐타를 자기 손으로 몇 번이나 바꿨는데. 그런데 이거 잠가놓고 쓰다가 이제 처음에 힐타 간다고 이제 가는데 이게 색깔이 하얀 게 번쩍번쩍 나오니까 놀래갖고 전화가 온 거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차를 샀다는 얘기죠. 그래갖고 당시에 이게 이제 이게 벗겨진지 모르고 타다 보니까 박살이 나쁜 거야. 그래갖고 새 걸로 바꾸고 나니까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벗겨져 갖고 이제 첫 번째 힐타 갈 때 딱 보인 거야. 그래서 내가 얘가 하는 얘기가 이미 중고차 사갖고 온 사람들은 오히려 갈지 말고 오란 얘기가 그 얘기라.
그걸 확인해야 되니까.
왜냐면 오히려 안 갈았으면 증거가 드러나니까 중고차는 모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내가 가능하면 중고차들은 오일 갈지 말고 와라. 그래갖고 이걸 달아보면 이 엔진 상태를 알 수가 있다.
음,
그래갖고 흰 색깔이가 나왔다 이거라. 아, 그러면 엔진 괜찮은 겁니다. 아주 정상입니다. 왜? 흰 색깔이가 나오고 안 나오고 어떤 사람 노란 색깔이가 나온 차가 있다니까. 중고 사갖고 왔는데.
그렇지.
사갖고 오자마자.
모르니까.
예. 그래갖고 3개월 동안 노란 색깔이가 나오는데 갈아라 갈아라 해서 저 보링하라고 했는데도 차 사갖고 와갖고 돈 없잖아요. 아, 조금 이따 하자 나중에 이제 박살 나쁜 거야. 가서 보니까 다 달아갖고 이게 다 씹어가지고 왜 이걸 이게 제때 안 가면 위험하냐면 요 키 있죠.
키가 넘어가겠지.
키가 넘어가면 이게 씹어버려.
음,
이 씹으면서 실린더 블록 깨뿐다니까. 이게 넘어가면 어찌 되냐면 크랑크가 변동이 와버려. 그러면서 실린더 블록을 때려버려.
예, 예, 예.
그러면 크랙이 갚은다고. 그래서 이 정비 공장이 오는 차들이 보면 소리만 듣고 오일 먹는 것만 보고 해갖고 오기에는
그렇지.
모르는 차들이 너무 많아요.
아, 다 그렇지, 뭐.
가다가 운행하다가 어때까다 하면 그때서 하는 거야.
아, 그렇지.
가서 보면 이상하게 이렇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조심해 가십시오. 또 멀리 가시려면 또 힘들겠네.
아니, 뭐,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예, 감사.
저쪽 조그만 오일 새는 거 그거 하고 요거는 갈 때만 이거 잠그고 이렇게 하고 저거는 지금 열어놓은 상태로 예, 겨울까지 가고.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열어놔도 돼요. 예.
예.
그 이제 고바에서 대힘 못 쓸 때만 잠그면 돼. 기름이 70도가 넘으면 힘을 못 써. 그래서 옥수수 알맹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박산이 들어가면 어찌 돼요?
예, 예, 예.
먹을 게 없잖아요. 그게 점도가 떨어졌다는 얘기라. 부피가 너무 커버리니까. 그래서 어떤 열량이 나와야 되는데 열량이 안 나오게 힘을 못 써. 특히 커민스가 많이 걸더라고. 커민스는 열이 많으니까. 예, 조심해 가십시오.
예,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